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창고 건물 완성하면서 그 과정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이죠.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했는지 한번 복귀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 렌더링과 채널의 종류, 그죠? 그리고 레이어 선택 방법. 자, 하늘 넣고 그 다음 먼 배경. 먼 배경 넣으면서 우리 여기 다른 것도 같이 했죠. Refine Edge, Control Alt R, 단축키가 Control Alt R이었습니다. 그리고 근경, 근경 딸 때도 Refine Edge를 활용했죠. 그 다음에 건물. 자, 이제 하늘하고 먼 배경까지는 끝냈습니다. 끝내고 나니까 이제 보기 싫은 게 이제 건물하고 앞에 이거 멀건 이거 잔디 같은데 어, 요거하고 그 다음 인도, 도로, 경계석, 그리고 도로 라인. 이걸 어 제가 이렇게 물론 앞으로 닦을 계획을 이렇게 하나하나 말씀드렸지만 어, 실상 이걸 다 할 필요는 없어요. 원래 렌더링이 잘 나왔다, 만약에 렌더링이 잘 나오고 우리 건물이 잘 살아있다면은 굳이 이런 걸 다시 어, 포토샵으로 잘라 가지고 막 색깔 변형을 주고 이럴 필요는 없는데, 제가 앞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시간이 촉박하니까 모델러들이 어, 대, 그 매핑 같은 걸 하고 최대한 단시간 렌더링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했던 그런 수치값을 입력해서 그대로 뽑아냅니다. 그러면 각 건물마다 어, 각 프로젝트마다, 그죠? 색감 이런 게 약간씩 다르겠죠. 건물 크기마다 빛 반사하는 것도 다르겠고, 그래서 어느 정도 어, 모델링 팀에서 잡아서 렌더링을 걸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어색한 부분들은 포토샵으로 잡아주겠죠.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어, 회사에서 작업할 때는 만약에 렌더링 팀이 렌더링을 잘 걸었다면 도로도 느낌 딱 좋은데 괜히 떼어내서 한 번 더 밝히고 어둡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어, 저는 그냥 이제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전체를 다 떼가지고 색감을 맞춰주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 아, 저렇게 하는구나, 나도 저렇게 다 떼서 하나하나 다 닦아야지, 도로며 인도며 뭐 경계석, 잔디 그러지 마시고 보고 이 그림 자체에서 어울리지 않는 부분만 선택해서 내가 바꾼다, 그런 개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일 큰 도로부터 한번 잘라내 가지고 분위기 한번 잡아볼게요. 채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알지비 채널 있죠? 알지비 채널에서 그러면 도로 블루 한번 떼볼게요. 채널 클릭하셔가지고 컨트롤 키 누르고, 자, 채널에 도로가 푸른색이죠? 블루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자, 블루가 선택이 됐죠? 우리 렌더링에 돌아가가지고, 아, 우리 여기 위에 있죠? 이게 원본, 밑에 거는 원본 렌더링 떼어놓은 거고, 자, 떼, 떼어내온 렌더링에서 컨트롤 J, 이렇게 도로가 떨어졌습니다. 도로가 떨어졌고, 자, 이 상태에서 도로만 살짝 어둡게 해줄게요. 약간 어둡게 어둡게 주고 contrast를 약간 떨어뜨리고 했더니만, 아, 이거 도로를 어둡게 했더니만 이 도로 라인이 너무 또 눈에 띄죠. 우리 건물이 주인공인데 마치 건물이 니은자로 꺾인 것처럼 보일 지경으로 좀 과장해서 너무 이게 눈에 띄어요. 그럼 도로 이 라인도 좀 죽일 필요가 있겠어. 자, 이번에 알지비 채널 말고 우리 max 채널 한번 떼볼게요. Move Tool 단축키 V로, 자, 도로 라인 위에 마우스 Move Tool 요거 세모 끝부분 딱 갖다 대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은 쭉 뜨죠. 건물 채널 배경 채널에 layer 오십구 이거 같아요. 클릭해 볼게요. 아니네. <laughs> 배경 채널에, 어, 왜 안 뜨지? 실망인데. 아, layer 꺼져 있구나. 아, layer 꺼져 있으면 애가 인식을 못합니다. 그쵸? 보셨죠? 다시 클릭해보면 배경 채널에 어, 제목이 한 줄 밀림 되어 가지고 이 배경 채널이라는 그룹 안에 속해 있는 layer 오십오, 이게 도로 라인 채널 같아요. 열었습니다. 눌렀습니다. 선택을 해보니, 자, 선택한 layer만 내가 선택한 게 맞는지 확인할 때는 키보드의 Alt 키를 누르고, 키보드 Alt 키를 누르시고 눈가를 콕 찍으면 포토샵이 아야 하면서 이렇게 어, 그것만 보여줍니다. 확인했죠? 어, 맞네. 그럼 한 번 더 눈가를 Alt 키를 누른 채로 콕 클릭해주면 이렇게 열리게 되죠. 그쵸? 자, 컨트롤 키 누르고 layer를 클릭해주면 도로 라인이 선택이 됐습니다. 다시 우리 렌더링에 올라가서 컨트롤 J. 자, 그럼 도로 라인이 있고 도로, 네, 이렇게 있죠. 도로 라인도 그러면 살짝 어둡게 줘야 되겠죠. 자, 특정한 layer만 켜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하다가 다시 Alt 키 누르고 눈가를 콕 찍어, 어, 열리네. 어, 자, 이렇게 작업을 하다 막 하다가 다시 layer 전체를 켜고 싶을 때는 Alt 키를 누르고 콕 찍으면 안 열립니다. 안, 다 안 켜지죠. 이럴 경우에는 오른쪽 버튼 클릭해 가지고 Show Hide All Other Layer를 한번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럼 요거 하나만 켜질 거예요. 이때 한 번 더 예, 해주면 이렇게 전체가 layer가 켜집니다. 근데 제가 잘 몰라서 이러고 있는데 분명 포토샵 씨씨에 전체 layer를 켜는 단축키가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내상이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는 모르겠습니다. 음, 일단 저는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도로 라인. 자, layer 이름 적으면서 가볼까요? 도로 라인. 자, 위에 이거는 도로였죠? 도로 map, 도로 map. 자, 도로 라인 어둡게 줄게요. 컨트롤 U에서 어둡게 주셔도 되고 에프투에서 bright 값을 죽여도 되고. 근데 bright 값을 죽이니까 크게 어둡게 안 느껴지죠. 원래 흰색이라서. 이럴 경우에는 컨트롤 U에서 lightness 값을 이렇게 죽여주는 게 좋겠죠.
자, 어, 이렇게 날아가는 것보다 약간 차분하게, 그쵸? 약간 차분하게, 어, 보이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건물, 우리 주인공 건물이 더 눈에 띌 수 있도록 주변 색감을 차분하게 맞춰가는 게, 어, 우리 리터칭의 중요한 일이라고 앞 시간에도 설명드렸죠. 자, 도로 라인 약간 어둡게 주고, 자, 도로 이렇게 살짝 어둡게 줬는데 이대로 끝내도 됩니다. 이대로 끝내도 되는데, 아, 이 도로가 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도장 패턴이 보일 거예요. 패턴 지는 게 보일 거예요. 어, 이럴 경우에는 우리, 어, 포토샵에서, 그죠? 레이어 마스크 씌워가지고 어, 매핑을 한 번 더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인도 같은 경우는 그냥 이대로 가도 괜찮은데, 도로나 만약에 넓은 그런 재질이 있을 경우에, 어, 그런 식으로 실제로 그 재질에 해당하는 사진을 가지고 와서 덮어 씌워서 좀 더 리얼하게 만드는 과정을 거치기도 하지요. 어, 있네요. 아스팔트라고 제가 같이 넣어 놨습니다. 아스팔트를 당겨 와서 자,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근데 이것도 이제 초보분들은 이렇게 가져와서 넣기가 급급할 텐데, 어, 그렇게 막 넣지 마시고 매핑도 우리 그림의 흐름에 맞춰 가지고 그림의 소실점 흐름에 맞춰서 놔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컨트롤 T로 뒤집어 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죠? 요 라인이 도로 라인에 맞춰 가지고 잘 안 보인다고 느껴지시면 투명도를 살짝 주면 좋겠죠. 키보드 육을 눌러보세요. 숫자 키패드 육 누르면 이 레이어 전체가 위에 보시면 opacity 투명도가 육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렇죠? 만약에 오를 누르면 오십 퍼센트, 빠르게 숫자 두 개를 누르면 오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적용 가능합니다. 한 육십 퍼센트 해가지고 컨트롤 T로 뒤집어서 이 날이 가는 방향을 이렇게 돌려서 맞춰주면 좋겠죠. 자, 어느 정도 맞춰주고 다시 백 퍼센트로 볼게요. 자, 그럼 이쪽에 비는 데는 어떡하죠? 자, lasso tool로 채워주는 게 좋겠죠. 지금 lasso tool로 이렇게 선택해서 복사 복사 붙여 넣으면 되는데, 그렇게 넣었더니만, 어, 너무 이렇게 라인이 져요. 어, 이러면 또 우리 매핑 하나만 하겠죠. 보기 싫겠죠. 자연스럽게 늘려야 되는데, 자, 그렇기 위해서는 lasso tool 상태에서 여기 feather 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은, 자, 삼십삼 상태로 뗀 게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일로 떼게 되면은 이렇게 되고, 만약에 feather 값 영으로 잘라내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확대해 보시면, 자, 일로 떼면 약간 부드럽죠. 영으로 떼게 되면은 거의, 그죠, 깔끔하게 잘리는 거고, 아까 이십 몇으로 뗀 거는 굉장히 부드럽게 잘렸죠. 부드럽게 잘려야지 다른 녀석들하고 잘 융화가 될 겁니다. 우리가, 어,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부드러운 대화를 해야 잘 융화가 되듯이, 이렇게 선택을 해서 현재 이 레이어 상태에서 그대로 복사해서 올려 붙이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죠? 컨트롤 J로, 어, 이 layer를 따로 만들어내서 물론 붙이고 이러면 어 약간 좀 뭐랄까 layer를 또 합치고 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상태에서 잘 모르니까 나 어, 초보분들은 컨트롤 J 해가지고 Move Tool로 이동해서 아 괜찮다 하고 두 개 선택해서 합치고, 또 lasso tool로 선택해서 컨트롤 J에서 Move Tool로 이동해서 layer 두 개 선택해서 합치고, 자, 이것도 괜찮지만 더 쉬운 방법이 있죠. Lasso tool 상태에서 컨트롤 키, lasso tool 상태에서 컨트롤 키만 누르면 가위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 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밑에 이게 있었네. <laughs> 호! 이렇게 잘려야 정상이죠. <laughs> 순간 당황했습니다. 등에 땀이 쫙 나네. Lasso tool로 선택해서 자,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lasso tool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우스 포인터가 Move Tool 포인트로 바뀌면서 밑에 조그만 가위가 달라붙습니다. 잘라내겠다는 뜻이죠. 드, 클릭해서 드래그하면 잘리죠. 잘리는데 밑에 원본도 같이 잘립니다. 자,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밑에 원본은 살아있고 추가로 생성되는 거죠. 그럴 때는 컨트롤 키와 Alt 키를 같이 눌러주면 또 포인트가 바뀌죠. 이 상태에서 클릭해서 드래그 하면은 원본은 그대로 있고, 그죠? 잘라지는 거죠. 이게 우리 컨트롤 J하고 비슷한데 차이점은 layer 안에서 이게 모든 게 이루어지는 게 다른 점입니다. 만약에 컨트롤 J 누르면 layer가 추가가 되겠죠. 그리고 컨트롤 Shift J 누르면 레, 추가되면서 잘리는 거고, 컨트롤 키 누르면 같은 layer 안에서 잘리는 거고. 자, lasso tool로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Alt 키를 누르면 이렇게 같은 layer 안에서 복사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요거를 알았다고 해서 누구나 쉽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직접 한번 해보시면서 아, 이렇게 하는 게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아차려 가지고 이렇게 복사해 나가는 그 나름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할 줄 안다고 누구나 쉽게 이렇게 어, 보기 좋게 복사가 가능한 게 아니라 몇 번 해보면서 아, 컨트롤 Alt 키를 복사를 하는 건 알겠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복사해버리면 <laughs> 별 의미가 없겠죠. 그죠? 어, 가장 최적화된 구간을 잘라 가지고 올려 붙인다. 뭐 이런 내용, 이런 것들은 직접 해보시면서 스스로 깨달아 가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채워 넣습니다. 채워 넣고.